뉴스를 봐도 사람을 봐도 믿음이 가지 않습니다. 정치인도 지도자도 말뿐인 약속 같아요. 이젠 무슨 말을 들어도 냉소만 납니다.
예, 그럴 수 있습니다. 믿음이 깨진 자리엔 냉소가 자리 잡습니다. 그건 세상에 대한 포기가 아니라 지친 마음의 방어입니다. 우리는 누군가를 믿어야 세상을 견딜 수 있습니다. 그 믿음이 무너질 때 사람보다 세상이 먼저 미워집니다. 냉소는 현명해 보이지만 결국 나를 고립시킵니다. 세상은 멀어지고 내 마음의 온기도 함께 사라집니다. 모두를 믿을 순 없어도 한 사람, 한 장면을 믿을 수 있습니다. 그 작고 따뜻한 믿음이 세상을 다시 이어줍니다. 매일 아침 세상에 대한 한 가지 고마움을 적어보세요. 그건 세상을 바꾸는 일이 아니라 내 마음을 지키는 연습입니다. 세상이 완벽하지 않아도 그 안엔 여전히 따뜻한 진심이 있습니다. 냉소 대신 한 번 더 믿어보는 용기, 그게 세상을 바꿉니다.